안녕하세요. 트럼프의 비비비 법안이 통과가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전기차 시장은 앞으로 완전히 달라지게 될 것인데요. 가장 중요하게 볼 부분이 두 개가 있습니다. 첫째, 전기차 신차 구매 시 칠천오백 달러 보조금 주던 거 구월 삼십 일에 종료가 된다라고 합니다. 중고차 역시나 사천 달러 보조금 구월 삼십 일에 종료가 되죠. 그래서 올해 삼 분기 같은 경우에는 많은 미국 분들이 보조금 혜택을 받기 위해서 전기차 구매가 늘어날 것으로 보입니다. 이 말은 즉 삼 분기에는 테슬라의 새로운 모델이 나오지 않는다라는 것이겠죠. 현재 가장 중요한 것은 가격인데 테슬라 모델 쓰리 삼만 사천구백구십 달러가 사 분기부터는 사만 이천사백구십 달러에 판매가 되고 모델 Y 알더블유디 삼만 칠천사백구십 달러는 사만 사천구백구십 달러로 판매가 됩니다. 테슬라의 모델 쓰리 Y 차량이 삼만 달러대가 아니라 사만 달러대로 가격이 올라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현재 테슬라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저가형 전기차를 내놔야 됩니다. 사만 달러가 아닌 삼만 달러 전기차가 나옴으로써 계속해서 전기차 판매를 이어갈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프리몬트 공장에서 테슬라의 저가형 차량이 목격이 되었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죠. 영상을 자세히 보시면 알겠지만 기존 모델 Y보다 길이가 짧아 보입니다. 그래서 기존 모델 Y보다 만 달러가 저렴한 삼만 오천 달러대의 저가형 모델 Y가 이 차량이 아닐까라고 많은 분들이 이야기를 하고 있죠. 특히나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새로운 모델이라기보다는 기존 모델 Y에서 크기를 줄인 형태이기 때문에 생산 라인을 깔고 대량 생산으로 가는데 그렇게 긴 시간이 걸리지 않을 것입니다. 그래서 조금 정리해드리자면 현재 비비비 법안은 통과가 되었고 칠천오백 달러 세금 공제 혜택은 삼 분기에 끝나게 됩니다. 그렇다면 테슬라의 새로운 모델은 삼 분기에는 나오지 않는다라는 것이고 시월 달에 출시될 확률이 굉장히 높죠. 그리고 그 차량은 모델 Q가 아니라 모델 Y의 저가형 버전이 될 수가 있습니다. 가격대는 삼만 오천 달러가 가장 유력해 보이고요. 현재 머스크는 비비비 법안이 통과됨에 따라서 어떠한 답변을 남기고 있냐면 에이아이와 로봇 공학이 유일한 방법이라고 합니다. 이것을 통해서 돌파구를 만들어내겠다라고 하죠. 확실하게 본업에 돌아온 머스크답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머스크는 사이버캡이 마일당 최저 운영 비용을 위해서 극도로 최적화된 차량이라고 합니다. 그럼 타임라인을 예상해 본다라면 사 분기 때 모델 Y 저가형이 나오게 될 것이고 연말쯤에 모델 Q가 나오고 내년부터 사이버캡 대량 생산으로 들어가는 형태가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다면 앞으로 전기차 세금 혜택이 사라질 것인데 오직 테슬라만 살아남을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다른 기업들은 살아남을 수가 없습니다. 오히려 지금 트럼프가 테슬라를 도와주는 격이 됐는데요. 이제 북미 시장은 테슬라로 정리가 되는 것입니다.
댄 아이브스 같은 경우에는 에이아이 붐 덕분에 하반기에도 급등이 나올 수가 있다라고 하죠. 자동차 기업 중에서 에이아이 소프트웨어를 건드리는 기업은 테슬라가 유일합니다. 그럼 다른 자동차 기업들의 현금 소진 속도는 앞으로 더욱더 빨라지겠죠. 켄 오커드에서는 테슬라 주가 상승 요인을 더 이상 전기차가 아닌 로보택시 열풍에 보고 있습니다. 결국 로보택시와 옵티머스에 대한 대규모 투자를 굉장히 긍정적으로 바라보면서 이것이 장기적으로 테슬라의 큰 주가 상승세를 만들어낼 수가 있다라고 하죠. 현재 모델 Y는 세계적으로 베스트셀링 차량입니다. 그 차량의 저가형 버전이 나오기 때문에 세금 공제 혜택이 사라지더라도 테슬라는 충분히 버티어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머스크를 비롯해서 테슬라 투자자분들은 전기차, 자율주행, 휴머노이드 이거 세 개를 보고 테슬라에 대한 밝은 미래를 논하는 것입니다. 애쇼 같은 경우에는 에프에스디 한 번만 사용한다라면 다시는 돌아갈 수가 없다라는 자신감을 보여주고 있죠. 테슬라 유럽 페이지에서는 스페인 마드리드에서 에프에스디 테스트 영상을 올리고 있습니다. 지금 규제 승인 대기 중이고요. 올해 안에 유럽에서도 에프에스디 승인이 나면서 북미 시장과 중국 시장과 유럽 시장에서 에프에스디 사용이 가능해질 것입니다. 이 말은 즉 테슬라가 수집할 수 있는 데이터의 양이 더욱더 커진다라는 것입니다. 테슬라의 데이터 질 역시나 굉장히 향상이 되고 있죠. 그동안 주행 데이터 같은 경우에는 감독 버전의 에프에스디였기 때문에 운전석에 사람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지금 오스틴에서 발생하는 데이터 같은 경우에는 운전석에 사람이 없습니다. 백 퍼센트 완전 자율주행, 굉장히 품질이 좋은 데이터가 전송이 되고 있죠. 마지막 요약해 드리겠습니다. 앞으로 전기차 시장의 주력 모델이 될 수 있는 가격대는 삼만 오천 달러대가 될 것입니다. 미국에서는 테슬라를 제외하고 그 어떠한 기업도 전기차로 수익을 내지 못하고 있죠. 그럼 전기차 사업에서 손실은 더욱더 커져가게 될 것입니다. 북미 시장의 전기차 경쟁은 이렇게 빨리 끝나게 되겠네요. 테슬라 외에는 살아남기가 어렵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먼저 로보택시부터 시작하겠습니다.
Let's first off with robotaxi. Uh, th- this is how Tesla operates.
이것이 현재 테슬라가 운영하는 방식입니다.
Uh, Tesla is very much about, we're gonna talk to social media, we're gonna have the influencers out there, we're gonna have our supporters, including those analysts who are very bullish about us, talk about how great robotaxi and our autonomous vehicle technology is.
우리는 소셜미디어에서 인플루언서들을 만나고 우리에 대해 낙관적인 애널리스트들을 포함한 지지자들이 로보택시와 자율주행차 기술이 얼마나 훌륭한지 이야기할 것입니다.
Then if you can expand on a, on a fairly regular basis, then you will start to see people really get behind the robotaxi and A V story at Tesla, more than the core believers.
꾸준히 정기적으로 확장할 수 있다면 핵심 지지자보다 더 많은 사람들이 테슬라의 로보택시와 자율주행차 이야기를 실제로 지지하기 시작할 것입니다. 핵심 지지자들은 항상 거기에 있을 것입니다.
The core believers are always gonna be there.
그들은 떠나지 않을 것입니다.
They're not gonna leave.
극적으로 다른 것을 보여주지 않는 한 그들은 포기하지 않습니다.
They're, they would have to be shown something dramatically different in order To give up on Tesla. And then with regard to the affordable model, I think everybody understands that's what's holding back E V sales.
멜리사, 그리고 더 저렴한 모델과 관련하여 세금 공제가 사라진 후에 미국에서 전기차 판매를 계속 저해할 것이라는 점을 모두가 이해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It will continue to hold back E V sales in the U S uh, after the, the tax credit goes away, the seventy-five hundred dollar tax credit goes away.
칠천오백 달러 세금 공제가 사라지면 전기차의 가격을 낮춰야 합니다.
You need to bring down the price of E Vs.
몇 가지 모델이 아니라 삼만 오천 달러에서 사만 오천 달러 범위에서 지속적으로 가격을 낮추면 전기차가 활성화되기 시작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You get it down consistently in that forty, thirty-five to forty-five thousand dollar range, not just a couple of models. Then I think you will start to see E Vs take off a bit.
The thing that we're thinking about for the back half of the year is a couple of, or maybe a few new models that they promised.
우리가 하반기에 생각하고 있는 것은 테슬라가 약속한 몇 가지 새로운 모델입니다. 최근 영향보고서에서 연말까지 새롭고 더 저렴한 모델이 출시될 것으로 예상한다고 공개되었으므로 도움이 될 것입니다.
It was recently disclosed in their impact report. Uh, they expect new, more affordable models to come by the end of the year, so that should help.
하지만 여러분의 지적은 타당합니다.
But your point is valid. I mean, we have to see E Vs get back to growth, hopefully by the end of the year, maybe in twenty twenty-six, but it's a key part, obviously, of the story.
전기차가 다시 성장세로 돌아서려면 연말까지, 어쩌면 이천이십육 년까지는 되어야 하겠지만 이는 분명히 이야기의 핵심 부분이지만 투자자들은 로보택시와 옵티머스에 대한 주가 상승 기회를 보고 있습니다.
But investors need to be relying on excitement around Robotaxi and Optimus to drive stock here.
They're all giving up LiDAR.
그들은 모두 라이다를 버릴 것입니다.
That's my prediction. Mark my words.
그게 제 예상입니다.
Um, I should point out that uh, I don't actually super hate LiDAR as much as they sound.
제 말을 기억하세요. 사실 저는 생각보다 라이다를 그다지 싫어하지 않는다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Um, but at SpaceX, uh, SpaceX Dragon uses LiDAR to navigate to the space station and dock.
스페이스X 드래곤은 라이다를 사용하여 우주 정거장으로 이동하고 도킹합니다.
Not only that, SpaceX developed its own LiDAR from scratch to do that.
이를 위해 스페이스X는 처음부터 자체적으로 라이다를 개발했고 저는 개인적으로 그것을 주도했습니다.
And I spearheaded that effort personally, because in that scenario, LiDAR makes sense.
이 시나리오에서 라이다는 의미가 있기 때문입니다.
And in cars, it's fucking stupid.
자동차에서는 정말 어리석은 짓이에요.
It's expensive and unnecessary, and as Andrew was saying, once you solve vision, it's worthless.
비싸고 불필요하죠. 안드레이가 말했듯이 비전 문제를 해결하면 아무 소용이 없어요.
So you have expensive hardware that's worthless on the car.
그러니까 비싼 하드웨어를 자동차에 쓸 필요도 없는 거죠.
We're going to develop the technology necessary to take uh, humanity uh, and civilization and, and life as we know it to another planet for the first time in the four and a half billion year history of Earth. So.